정상적으로 잠들 수가 있어요. 내가 그런 다음에 한 이틀, 3일 해본 다음에 지금 팍 하지 말고 줄이라 그랬거든? 350개 막 이렇게. 왜 줄이라고 했는 줄 알아? 그거는? 아, 이제는 이제 그 어느 정도 체화가 됐겠지. 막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아니면 그 고생을 해봤겠지. 다른 걸 못해. 그러니까 그거 할 때 짜투리 시간을 활용을 못 할 줄 모르는 애들인 게 아니까 그렇게 과하게 내주는 거야. 그럼 그것만 종일 해야 되거든. 쉬는 시간에도. 그래야지 뭐가 되거든. 그렇게 된 애들이 그게 습득되면 나중에 어떻게 하는 줄 알아? 100개 할 때? 시간 내서 안 해요. 100개 할 때. 그러면은 그걸 원하는 거야. 내가 하는 거는. 그러니까 이 의도를 좀 알았으면 좋겠어. 내 의도를 그냥 다 얘기해 줬거든. 그러니까 좀 그 정신 차린다? 아예 부적절한 말인 것 같아. 정신 차리는 건 아니고 그냥 그 생각을 하면서 해보시면 돼요. 내가 왜 그 숙제를 내줬는지 괴로워만 하지 말고 내가 그 괴로울 거거든. 괴로운데 디테일을 다 봐야 돼. 그래야지 올라, 지금은. 그 지금 단계 몇 명이 여기에서 애매모호하게 지금 간당간당하고 자기가 아, 나도 이번에 운이 좋은 것 같다. 이번 9월 모의고사 잘 보긴 했는데 난 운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느끼는 아이들도 분명 있거든. 걔네들이 뭐가 부족하냐면은 지금 디테일이 부족하니까 디테일을 채워야 돼. 지금 할 때는. 그러니까 좀 요렇게 하세요. 그러니까 니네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니네 입장에서 억울하지, 그지? 왜 니네는 억울한 줄 알아? 중학교 때까지는 단순 암기로 해가지고 주입식으로 해놓고서 갑자기 지금 나와 있는 고등학교 때부터는 모든 과목이 어때요? 점점 사고력을 자꾸 보잖아. 그지? 그 니네가 그것 때문에 힘든 거 아니야. 맞죠? 그지? 근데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주입식으로 돼 있는 기본 어떤 지식을 갖고 조합하는 거예요. 니네 중학교 때 배운 거랑 고등학교 때 배우는 거랑 주입식 때는 암기 내용 기준으로 보면 중학교 때 주입해서 암기해야 되는 게 훨씬 많아. 영단어도. 중학교 기본 영단어가 내가 쉽다고 생각하잖아. 그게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단어 많이 하라는 거야. 내가 고등학교 어휘력이 부족한 것 같으면 중학교 어휘가 부족한 거예요. 대부분은. 그러니까 많이 하셔야 돼요. 어떤 양적인 거에서는 여러분들 길게 보세요. 길게. 그지? 근데 지금 이걸 오해하면 안 돼. 입시의 가장 쾌감을 보여줄게. 입시의 가장 큰 쾌감이 뭔지 알아?
나 중징 때 그냥 운동 관둔 최고 꼴찌였잖아. 근데 나 정시로 갔지, 그지? 나는 명문대 4년 장학생이거든? 중학교 때 내 친구들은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꼴통이었으니까, 어? 뭐, 오토바이도 막 빌리고, 말 안 하고 빌리고, 막 이런 식의 꼴통이었으니까, 저 새끼 그냥 양아치 새끼 이렇게 할 거 아니야. 나를 막 할 때 이럴까? 저 새끼 공부도 더럽게 못하고 나보다 원래 못하는 새끼 양아치 새끼인데 나보다 대학 운 좋아서 잘 가는 새끼 막 이렇게 얘기해? 아니에요. 나는 공부를 언제 잘한 거야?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그동안 쭉 잘해왔지만. 시험을 언제 잘 본 거야? 하루 잘 봤어요. 하루만 잘 보면 돼. 하루만 잘 보면 돼. 그럼 다 끝나. 그냥. 그게 이 입시에 어떻게 보면은 진짜 제일 쩌는 부분이야. 그러니까 지금 막 이렇게 안 되잖아. 그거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마. 목표를 이렇게 잡아야 돼. 니네들 중에 부족한 애들 있잖아. 3월, 6월, 9월 막 휩쓸릴 거거든? 애들이 옆에서 문제를 존내 풀 겁니다. 그지? 근데 여기에 있는 애들은 어떻게 해야 돼? 존내 참으세요. 의미가 없는 짓이야. 진짜로. 지금 너네들 실력 안에서. 니네 디테일이 부족하기 때문에 존내 참아야 돼. 평가원 조져도 옆에서 문제 풀고 감각 올려야 된다 이래도 그냥 존내 참아. 무조건. 무조건 다 참을 거야. 다 참고서 이날만 잘 보면 돼. 이날만 잘 보는 거야. 그러니까 이때는 신경 쓰지 마. 옆에서 뭘 하든 절대 신경 쓰지 말고 걔네가 옆에서 뭐라고 얘기하든 나보다 공부 못 하거든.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대로 무조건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할 때. 그때 뭔 얘기냐면 이게 의미 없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옆에서는 한 40문제씩 풀어제끼는데 나는 한 문장 가지고 2시간 고민하고 있다고, 한 수학 한 문제 가지고 3일 고민하고 있고 그럼 이게 못 버틸 것 같잖아. 그지? 근데 그걸 버텨야 돼. 자, 요거부터 한번 보자. 40번만 얼른 하고 보내줄게. 한 10여 분이면 끝날 것 같아요. The concern about 어떤 거에 대한 걱정인지 한번 봅시다. 요 걱정은 how we appear. 이거 없애야 되는데 왜 없애요? 급격히 고요해지네. Appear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내가 불러볼게. Be likely로 써도 될 것 같고, seem이라고 써도 될 것 같고, 그지? 자동사로 쓰이는 prove라고 써도 될 것 같고, be certain이라고 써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turn out이라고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 전부 다 뭐야? 경향 혹은 현상이에요. 얘는 원래 뭐였어? 원래 쟤는 어떤 구문이었어? 하, 이때 진주어 가주어 구문이죠. 거기에서 상승이 일어난 거잖아. 이거는 몇 차례 반복한 건데 요거를 하, 그러니까 이걸 모르시면 안 되는데, 그지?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to가 있어야 되는데 to가 없잖아. 그지? To be가 삭제된 거네, 여기에서는. 다른 사람들에게로 우리가 존재하는 방식. 그걸 얘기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로 우리가 존재한다라는 거는 조금 더 가다듬으면 뭐가 되겠어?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느냐, 이거겠지. 다른 사람들 우리 보는 거, 이거 어떨지에 대한 걱정은 can be seen, 보여질 수 있습니다. 필요 없죠. Children, 애기들 사이에 뭐 하는 거? 존재합니다. 애기들 안에. Though work by the psychologist Irving 뭐 Stern suggest, 이 사람들이 뭐 얘기를 했대? 뭐 얘기를 했냐면 11번이네, 이거는. The effect, 효과는 may vary, 굉장히 다양할 거야. 나이마다 다양할 건데. 아, in a study, 어떤 스터디인지 한번 봅시다. 비물리적인 장소로 쳤나 봐. 그러니까 where이 나왔지. 그지? Where 바꿀 수 있는 건 in which로 바꿔도 되고 여기 나와 있는 in은 문장 끝으로 보낸 다음에 which를 몇 번 that으로 바꿔도 돼요? 9번 that으로 바꿔도 되지. 그죠? 그러니까 생각이 빨리빨리 이어지셔야 돼. 이런 거 할 때는. 이 where 자체를 뭘로 바꿔도 돼, 근데? 10번 that으로 바꿔도 되지. 10번 that은 생략 가능해, 불가능해? 가능해요. 그 안 외우니까 대답 못 하는 거예요. 안 외우니까. 외우세요. 그죠? Where children heard, 요걸 뭐가 들어요. Another child가 in distress. In distress, distress 정신적인 스트레스거든요. 그 다음에 young children were more likely 어쩌고저쩌고 나오거든. 근데 여기에서 일단 끊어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부사구였는데 콤마가 있으니까 이렇게 끊을 거거든. 이게 좀 이상한 게 있죠. 그죠? 뭐 어떤 게 있어요? 얘 좀 이상하잖아. 다른 애들을 듣는 게 말이 돼? 다른 애들을 들을 수는 없어. Heard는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단순한 감각을 얘기하는 거 말고도 어떤 게 가능해? 인식동사가 가능하지. 하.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 해석하시려면 이 도구들이 필요하다니까. 이게 안 필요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To be 삭제된 거 뒤 공간에는 뭐하고 뭐하고 뭐가 남는다 그랬어? 명사, 형용사, 전치사구 방금 얘기했는데, 그지? 명사, 형용사, 전치사구 중에 전치사구잖아. 그럼 전치사구부터 쓰면 여기 있었던 be동사는 무슨 의미로 바뀌어? 존재하다, 있다로 바뀌겠지. 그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 하는 거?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 안에 존재하는 거. 스트레스 받는 거 얘기하는 거야. 이걸 애들이 듣잖아. 그러면 어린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면 kindergarten 아니면 뭐 이런 거래. third, second grade 한 2학년 정도까지 were more likely, 이거 없을 거지? 이유가 뭐예요?
경향이라서. To help. Help 나왔으니까 어떻게 나와야 되냐? Help the child. 동작 나오는지 봤는데 애들이 distress 안에 있는 아이들을 돕는데 여기에서는 문제가 없지. 애들을 돕는 건 문제가 없잖아. 여긴 그냥 이렇게 쓰인 거예요. When 어느 경우에 with another child than when alone. 언제 보통 참 이렇게 하냐면은 그냥 혼자서 하는 것보다는 다른 애들이랑 같이 돕는데요. 그러니까 정신적인 스트레스 있는 애를 도울 건데 혼자서 가는 건 아니고 다른 애가 같이 있어야 돼. But for older children, 근데 더 나이가 든 애들, 앞에 있는 애들은 막 거의 2학년 이런 수준이었는데 4th and 6th grade, 4학년에서 6학년 애들은요, the effect reverse. 이게 바뀌어요. 원래는 뭐 했냐면 그 전에 완전 더 어린 애들은 같이 도와줘야 되는데 얘는 바뀌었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혼자 도와주나 봐. They were less likely. 얘는 그러면은 덜해. 뭐를 help a child in distress. 요거를 덜 도와줘. When they were with a peer. 걔네들이 또래와 있을 때 than 뭐보다 when they were alone 이러겠네. 그제? 혼자 있는 거보다. 뭐라고 또 얘기했냐면 that은 몇 번 that이 돼야 돼? 그러면은 suggested 뒤에 있는 that은 몇 번 that이 돼야 돼? 얘는 11번 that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그지? Suggest가 뭐니까? 생각 인식 전달 동사니까. 그러니까 요 생각 안 해보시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답답해 하냐면 지금쯤 왔으면은 감사생 동사를 여러분들이 언제 맨 처음 들었어? 생각해보면. 거의 여기 들어오자마자 막 듣고 그 다음에 겨울방학 막 이럴 때 듣지 않았나? 그지? 그때부터 들었으면은 감사생 동사에 대한 데이터가 모집이 됐었어야 돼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사실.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본 거야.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suggest는 되게 자주 쓰이는 감사생 전달 동사거든. 생각 인식 전달 동사. 그러니까 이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보니까 지금 처음 공부하는 거야. 니네들 막 할 때. 그지? 그래서 니네 이거 제대로 해야 돼. 지금 나와 있는 거 11번이라고 적은 거 있잖아. 앞에 있는 애들은 기본적으로 무조건 어떤 종류의 동작이어야 돼, 얘는. 감사생 동작이겠지. 무조건. 11번은 무조건 그렇잖아. 그지? 앞에 있는 동사들부터 종류를 여러분들이 쫘라락 나열해서 다 외우셔야 돼요. 이 정도는. 근데 그때 외울 때 그냥 외울 거야? 감정, 사역, 생각, 인식. 사역은 let류냐 아니면 make류냐 나눠지고, 그지? 생각, 인식은 전달이냐 자체냐 이렇게 나눠지잖아. 이걸 짜라락 나열해서 전부 다 범주화 시켜가지고 한번 외워보셔야 돼요. 그걸 나 같으면 나한테 그걸 물어보겠어. 나 같으면은. 그게 정상적인 공부야. Younger children, 더 나이 어린 애들은 might feel 뭐라고 느끼냐? More comfortable acting. 더 뭔가 더 이게 편안한 행동이라고 느껴요. When they have their company. 여기 the company는 뭐냐면 동반이라는 뜻이야. 얘는 회사 혹은 동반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되거든. 이유가 뭐냐면 얘 때문이죠. 그죠?
Company는 원래 뭐냐면은 친구 관계라는 뜻도 있거든. 친구라고만 알고 있는데. 그지? 친구 관계에 가까워요. 그런데 친구 관계는 정해지기가 힘들거든. 그래서 the가 안 붙어요. 이럴 경우에는. 이런 건 동반 혹은 회사예요. 애, 또래의 동반, 아, 요런 게 있을 때 younger children 더 잘하고, 그 다음에 whereas 반면에 older children might feel more concerned about being judged by their peers. 아, 그래서 얘들은 왜 그러냐면은 걔네들 이 their peers에 의해 가지고 뭐 되는 걸 걱정해? 평가받는 걸 걱정해요. 그래서 두려워해요. 뭐? Feeling embarrassed. 연결. By overacting, overreacting. 내가 과도하게 반응해가지고, 내가 과하게 반응해가지고 얘 도와주는 거 아니야? 아, 누가 이렇게 평가하는 거 아니야? 또래가 이렇게 생각할까봐 겁내야 하는 거야. 아, 그래서 스타우드라는 사람은 noted 뭐라고 얘기했냐? 이것도 11번이죠. 그러면 생각인식 전달이니까. Older children seemed 필요 없죠? 현상. To discuss the distress sounds less. 얘 older children 애들인데 얘네들은 discuss the distress를 sounds less and to react to them less openly. 얘네들은 좀 덜 distress를 얘기하고 덜 distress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 react 하는 것도 어떻게 한다고 해야 돼? To them 걔네들한테 덜 react 한대요. Openly 더 개방되게. Than younger children 애기들보다 더 그렇대요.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아. 이 distress는 형용사 형태도 되거든. 정신적 스트레스에 여기가 이제 discuss 하는 거예요. 이 소리라는 뜻으로 사운드는 그냥 명사로 쓰였어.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하면 the older children were deliberately putting on a poker face in front of their peers. 이거 뭘로 나올지 뻔하다. 그지? 요거 얘기하는 바는 뭐예요? 걔네들 peers 앞에서 포커 페이스를 한대. 포커 페이스 뭐냐면은 기쁜 거 슬픈 거 감정을 안 드러내는 거거든. 그지? 얘는 왜 그렇게 안 해? 평가받기 싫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얘는 심사숙고하여라는 뜻입니다. 얘는 심사숙고하여 포커 페이스 이런 거, 그러니까 감정을 안 드러내는 것만 한대. 왜냐면 평가받기 싫으니까요. 아이고, 이거 리모컨 안 해놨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